어, 저희는 지금 어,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이란 부활주일을 제외한 사십 일 이전의 기간을 말합니다. 사순절 유래를 살펴보면 기독교 초기부터 이 사순절을 지켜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 사순절은 삼 세기 초까지만 해도 기한을 정하지 않고 지켜오다가 삼 세기 초를 지난 니케아 공의회 이후부터는 사십 일간으로 날짜를 지정하여 교회 전통으로 지키게 되었습니다. 사십이라는 수는 예수께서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시험 받으심, 예수의 부활에서 승천까지의 사십 일, 사십 일간 시내산에서의 모세의 금식, 이스라엘의 사십 년의 광야 생활, 엘리야의 사십 일 금식 여행, 니느웨 백성들의 사십 일 금식같이 성경에 여러 번 고난과 갱신의 상징으로, 어, 등장합니다. 서방교회는 그레고리우스 교황 때부터 이 사순절을 부활축제 이전 사십 일을 지키게 되어 제칠 주 전에 수요일부터 계산하게 되었습니다. 이 수요일을 재의 수요일 또는 성의일이라고 합니다. 초기의 기독교는 이 사순절 기간을 매우 엄격하게 지켜왔는데, 예를 들어 식사의 경우 하루에 한 끼 저녁만 먹되 채소와 생선과 달걀만 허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팔 세기 이후로 가면서 많이 완화되기 시작하여 십 세기에는 금식 대신에 절식이 행해졌으며 십오 세기에 와서는 정오에 식사하는 것이 일반적인 관습이 되었습니다. 저녁 시간에도 간단한 식사가 허용되었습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에 연극, 무용, 연애소설 읽는 것과 같은 오락행위는 금지되었으며 화려한 옷을 입는 것, 좋은 음식을 먹는 것 등 호화 생활도 자제되었습니다. 대신에 예배 참석과 기도가 권장되었습니다. 현대에 와서 단식은 완화되었고 구제와 경건 훈련으로 의미 있게 지키도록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죄를 참회하고 절제하며 자기 훈련을 하였습니다. 절제하며 마음과 몸을 깨끗이 하고 그리스도에 대한 묵상을 하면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오늘이라고 일컫는 이날 동안 사순절을 보내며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는 회개의 시간을 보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순절 첫날을 성의 수요일, 죄를 회개하는 날로 시작하도록 교회 전통에서 정한 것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 고난을 주님이 당하셨으니 그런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회개할 것을 깨닫자는 의미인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주님이 나무에 달리신 것은 우리의 죄를 담당키 위함이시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주님이 친히 나무에 달리신 것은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순, 사순절 기간 동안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앞에 우리의 모든 죄를 내려놓고 회개할 때 죄사함을 받고 우리가 죄로부터 참 자유를 어, 얻게 됨을 어, 누리시기 어, 바랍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어떤 죄를 회개해야 할까요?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도 충성하지 않은 불충의 죄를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주의 일을 게을리하고 주신 사명을 땅속에 묻은 죄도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자신의 허물은 생각지 아니하고 원망과 시기와 쟁투를 일삼았던 부끄러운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세상에서 구별되지 못하고 세상과 짝하여 살았던 부끄러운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허례와 가식으로 주님을 기만하고 양심을 속인 죄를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십일조와 각종 봉헌금을 잘 알면서도 사사로이 사용한 부끄러운 허물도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부모와 형제에게 도리를 행하지 못한 부끄러움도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이웃과 싸우거나 분쟁한 일도 회개해야 하며 빛되거나 소금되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 허물도 회개해야 합니다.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본이 되지 못한 것도, 부모에게 효와 사랑을 다하지 못한 허물도 회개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죄입니다.
아직 예수 믿지 않았을 때도 죄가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문제이지만 구원받고 난 뒤에도 여전히 죄는 우리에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죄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나가지 못하게 하는 주범이고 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주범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늘날이라고 일컫는 이 날을 사는 동안 또한 이 사순절 기간 동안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는 본을 보이신 그리스도의 자취를 따라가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에서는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자취를 따르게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베드로전서 본문은 고난에 대해 이와 같이 말합니다. 인생을 살다가 보면 부당한 고난을 당할 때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우리 자신의 죄로 인한 고난을 당할 때도 있을 것이다. 또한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사람도 있다. 부당한 고난을 당할 때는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참아라. 자신의 죄로 인한 고난을 잘 참으면 하나님으로부터 긍휼을 받을 수 있을 것이나 칭찬은 없다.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으면 하나님 앞에 이는 아름다운 것이다. 선을 행함으로 받는 고난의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본을 보이셨다. 이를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분을 본받아 그 자취를 당신의 제자들이 따르게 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생각하며 사순절 기간을 보내는 동안 그분의 공생애와 기도하시는 예수의 자취를 따라갑시다. 그분의 거룩한 영성을 본받아 살아갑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성경을 통해 묵상합시다. 묵상하며 발견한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갑시다. 그리스도의 공생애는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삶이었습니다. 제자들을 부르시고 양육하는 일이었습니다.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되고 억눌린 자들을 찾아가셔서 그들을 위로하고 문제를 해결해주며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기도함으로 성령 충만하시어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사순절에는 전통적으로 범죄한 인류를 사랑하셔서 자신을 제물로 내어주신 그리스도의 뜻을 이어받아 불우한 이웃을 위해 자신의 것을 내어 구제와 자선을 행하였습니다. 금식 기도를 통한 고난의 동참, 회개뿐만 아니라 불우한 이웃의 고통과 가난을 생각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사십 일 작정 기도를 하기도 하고 사십 일 작정 성경 읽기를 하기도 하고 금식 운동으로 모은 성미로 구제하거나 선교 헌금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우리는 베풀어 주신 은혜만 취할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섬김의 자취를 따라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동대학교 국문과 교수님이셨던 김영수 시인이 쓴 시가 있습니다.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제목, 저에게 십자가를 질 힘을 허락하소서. 주님, 제가 지고 가야 할 십자가의 복을 내려주소서. 저에게 십자가를 질 힘을 허락하시어 진실로 사랑하는 기쁨으로 이웃을 만나 삶을 힘차게 이어가게 하소서. 주님, 제가 만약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십자가를 짊어지지 않고서 영원에 이르려 하고 있다면 가슴 아프게 찔리는 벌을 내려주소서. 힘들이지 않고 평화를 얻으려 하거나 누워서 하늘나라의 자유를 차지하려는 헛된 마음을 없애주시어 오직 이웃을 용서하는 아픔의 기쁨, 이웃을 위해 희생하는 아픔의 기쁨을 허락하소서. 십자가의 영광은 용서와 희생의 탑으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명심하게 하소서. 어떻게 보면 사순절 기간 동안 금식, 절제, 회개, 기도, 나눔과 섬김, 성경 묵상 등 부활절을 기다리며 주님의 고난을 기념하는 것이 짐처럼 느껴질지로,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전통적으로 지켜왔던 각 개인에게 맞는 고난에 참여하는 것과 신앙의 훈련의 모습은 성경에서 말하는 경건 유익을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교회가 전통적으로 지켜왔던 모습들은 성경에 성경에서 말하는 경건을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어, 세속과 어, 구별되어서 절제함으로 어, 주의를 따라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해 한 해 이뤄가는 경건은 우리를 시험에서 건지는 어, 방패가 되어줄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을 어, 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시대 때는 무교절이라는 절기가 있었습니다. 매년 일월 십오일부터 시작해서 칠 일간 지켰는데요. 어, 애굽에서 양을 희생함으로 재앙을 면하고 또 그 애굽에서 구원을 받아 급히 나온 것을 기념하는 절기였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삼 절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가 구원받은 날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어, 무교봉을 그때는 먹었는데 누룩 없는 떡을 먹었습니다. 곧 어, 절식인 어, 것이죠. 어, 무룩, 누룩 없는 떡을 어, 부모들이 함께 먹을 때, 아이들과 함께 먹을 때 자녀들이 물어볼 것인데, 엄마 왜 우리는 일 년 중에서 이날에만 이 맛없는 떡을 먹어야 해요? 라고 자녀들이 물어볼 어, 것이란 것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을 지키는 동안 어, 지금은 신약 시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순절을 지내며 어, 주님을 생각하는 그 마음으로 살아갈 때 구약 시대 때 그 자녀들이 부모의 신앙을 이어받는 그 복을 받았던 것처럼 부모의 모습을 보면서 그 신앙이 이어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경건의 유익, 고난에 참여함의 유익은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경건한 삶을 통해 우리는 죄에 죽고 죄에 대하여 죽고 의로움이 무엇인가를 알고 의로운 삶에 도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제는 목자 되신 주님께로 돌아와 복된 삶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방황에서 벗어나 우리의 영혼의 목자 되신 주님을 찾는 사람이 되었고 그리고 더 되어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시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생애 고난을 묵상하며 신앙의 훈련에 동참하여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사순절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